안녕하세요, 알렉스입니다. 여기 영일대 자전거를 한번, 자전거가 곧 팔리기 때문에 마지막으로 한번 자전거 타고 한 바퀴 돌아보겠습니다. 영일대. 여기 자전거 길도 잘 되어 있습니다. 아주. 여기 보시면 이쪽도 노지가 좀 있어요. 여기 텐트도 보이시죠? 여기 화장실 새로 공사하고 있습니다. 이쪽에 화장실이 없었는데 화장실이 이제 여기하고 저기하고 두 군데. 여기도 노지예요. 여기도 차 많습니다. 포항 이너리. 여기 많죠? 버스 캠핑카도 있고 차박하는 차들, 카라반, 트레일러, 카운티, 아비아, 아드리아. 그쵸? 여기도 노지예요. 여기 요트들도 있고. 야, 오늘 날씨 끝내줍니다. 일요일. 오늘은 일요일. 이제 자전거 팔고 당근마켓으로 3만원에 팔고 다시 충주로 가야죠. 보이죠? 세상에나 쓰레기. 여기가 해안. 해안. 여기가 입구예요, 여기가. 차 엄청 많죠? 이게 지금 많이 빠진 겁니다. 어제 저녁에 여기는 완전히 꽉 찼었어요. 여기 이쪽도 차 많죠?
그러니까 영일대는 굉장히 해안으로 차박할 노지가 엄청 넓습니다. 여기 보세요. 엄청나죠? 아마 이렇게 해안에 있는 오지 중에서 아마 최대일 겁니다. 저기 을환이 오네, 을환이. 을환! 을환!
자전거 팔러 가시는 거예요?
야, 이쪽도 들어오네. 킥볼. 청춘 통닭. 아, 여기까지. 엄청 넓죠? 야, 제트스키 보세요. 모터보트부터 제트스키. 완전 여기 해양 스포츠 천국입니다. 아, 또 이쪽 광장에는 공연, 주말에 각종 공연 또 많고요. 버스킹도 많고 그래요. 볼거리 많습니다. 이쪽 농구대도 있고, 농구 아주 재밌어요. 이야, 이거 여기 해양 스포츠 여기 신청해 가지고 이렇게 체험해도 됩니다. 야, 보세요. 야, 이 제트스키 동호회에서, 야, 엄청나죠? 예, 여기 해양 스포츠 아카데미. 여기가 광장입니다. 광장 엄청 넓죠? 여기 농구대 있고, 라항, 영일교, 영일로. 자, 여기. 제가 여기서 농구합니다. 맨날. 농구 골대가 4개가 있어요. 아, 네. 여긴 장미공원. 여기서 공연을 많이 합니다. 퍼포먼스를 많이 해요, 여기서.
저기가 이제 화장실입니다. 꽤 멀죠, 화장실이? 저쪽에 화장실이 지금 공사 중이지만, 너무 멀어가지고 저 캠핑하는 곳에서 여기까지 걸어서 한 20분은 걸릴 거예요. 와, 여기서도 차박을 하네. 아, 이제 라한. 엄청 큽니다, 저기. 야, 영일대입니다. 영일대. 여기 영일대 해변. 밤에 아주 여기 폭죽에 아주 술판에 엄청납니다. 여기 사람들. 아, 마칩니다.